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어느덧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지 삼 개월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종교계는 두 달 가까이 현장 집회를 중단하면서 다양한 방식의 예배와 법회로 신앙활동을 이어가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며 종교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서도 고심하고 있는데요. 어제 명동 가톨릭회관에서 개신교, 불교, 천주교 세 개 종교가 코로나십구가 불러온 위기와 종교의 사회적 역할이란 주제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오늘은 이 토론회에 함께한 두 분 종교인을 차례로 연결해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개신교를 대표하는 단체죠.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정의평화위원회 박영락 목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목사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제 이웃 종교인분들과 함께 코로나십구 관련 토론회를 열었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마련된 자리였습니까?
어, 예, 저희 개신교, 불교, 천주교에는 각 종단 안에는 그 노동 인권 문제를 다루는 위원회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같은 문제를 다루다 보니까 정기적으로 같이 만나서 함께 의논하고 공동의 대응 방안을 모색해 왔는데요. 이번에 코로나십구 사태를 맞으면서 아, 특별히 뭐 이전부터 계속해서 끊임없이 고통당해 왔고 또 지금 코로나 사태 한복판에서도 마찬가지이고 이후에도 또 일방적으로 고통을 강요당할 가능성이 있는 우리 노동자들의 문제가 참 심각하다는 사실을 같이 공유했고요. 어, 이것들을 좀 선제적으로 공론화하고 대안을 마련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토론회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예. 자, 어제 토론회 현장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까?
예, 뭐 생각보다 많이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평신도분들도 많이, 어, 오셨다는 거죠?
예, 뭐, 그, 종교인들도 많이 오셨고요. 우리 기자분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그 요즘에 사회적 거리두기에 또 동참을 해야 되는 측면이 있어서 넓은 공간을 마련하고 소수의 인원들을 초청해서 토론회를 진행하려고 했었는데요.
음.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셨습니다.
예. 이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면서, 어, 종교계가 많은 어떤 시선과 관심을 받은 측면이 있잖아요. 어, 그런 상황에서 종교들이 모여서 어떤 이야기를 나눌 것인가 저 역시도, 어, 궁금하기도 한데요.
예.
자, 어제 여러 이야기들이 오갔을 것 같은데 목사님은 어떤 말씀 좀 주로 전해 주셨습니까?
어, 사실 이제 개신교에서는 우리 교회협의회 정의평화위원회 위원장으로 수고하고 계시는 최형묵 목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어, 먼저 그 우리 경제 구조가 지향해야 될 방향이 어디에 있는가, 궁극적으로 목표로 삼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동안에는 어, 여러 가지 아름다운 이야기들로 포장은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이윤 창출이 지상 과제고 목표였었고, 이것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희생시키는 그런 형태로 굴러왔었는데 어, 이제는 더 이상 그래서는 안 되겠다.
음.
어, 이윤도 창출해내야 하겠지만 이것이 궁극적으로는 우리 모든 이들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그런 것을 목표로 삼고 이 경제가 굴러가야 될 것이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그 경제가 돌아가는데 한 몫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노동자들이 아, 그들의 인권이 충분히 보장이 되고 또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그들의 노동권이 또 충분히 존중되는 이런 형태로 우리 경제 구조가 흘러가야 하지 않겠는가.
음.
이런 일을 위해서 우리 종교가 더 좀 발벗고 나서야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그 개신교의 입장, 어, 어떤 개신교에 대한 질문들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에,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떤 말씀을 해주셨나요?
예. 음, 많은 분들이 사실 이제 뭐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신천지 문제도 그렇고 개신교 입장을 물어주셨는데요. 어, 저희는 사실은 그 신천지라고 하는 어, 한 종교 형태의 잘잘못을 뭐 따지기보다는 어, 그런 잘못된 종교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 사회 구조에 대한 진단이 좀 많이 필요하겠다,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었고요.
음.
또 우리 개신교 입장에서도 어, 우리가 충분히 품지 못하고 어, 우리 젊은이들이 또 많은 이들이 잘못된 신앙 행태에 빠져들도록 만들었던 어, 우리들의 한계와 또 과오를 좀 진지하게 성찰하면서 좀 바꿔나가는 계기가 되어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이야기들을 좀 나눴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웃 종교인 분들도 좋은 말씀을 좀 많이 해주셨을 것 같은데, 이웃 종교인 분들의 말씀 중에 또 기억에 남는 그런 내용이 있다면요?
어, 제가 뭐 특별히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그, 어, 저희 발제해 주신 분이 이제 전국 불안정 노동 철폐 연대라는 곳에서 일하시는 김혜진 선생님이신데요. 그 전국민 고용보험의 전면 실시가 시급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고, 이 일에 종교인들이 좀 동참해 줄 것을 요청을 하셨어요.
음.
우리가 이제 의료보험 체계가 세계 어느 나라와 견주어도 굉장히 잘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게 아마도 우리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도 큰 몫을 역할을 감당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일들이 고용 부문에 있어서도 제도적으로 잘 보완이 되고 정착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었고요. 어, 뭐 전 국민이라고 해서 꼭 국적을 가진 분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를 구성하고 우리 사회 안에서 땀 흘려 일하는 모든 분들이 해고와 실업 등으로부터 좀 안전하게 보호받으면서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법과 제도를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해주셨고, 어, 함께 참여했던 세계 종단에서도 이 제안에 적극적으로 동의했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앞으로 우리 세계 종단이, 어, 또 꾸준히 모여서, 어, 전국민 고용보험 실시를 위해서 좀 의견을 모으고 또 방안을 마련해가는 일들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약자들이 소외되고 또 차별받지 않는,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전 국민이 안전하게, 예, 또 고용에 있어서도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세상, 아, 이것이야말로 우리 종교인들이 만들어야 하는 사람 사는 세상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예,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프로그램은 다양한 종교인분들이 듣고 계시는데요. 끝으로 전하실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예, 그, 저, 사실 종교인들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면서 예배와 미사, 법회 등을 기존에 하던 전통적인 형태로 하던 것들을 좀 중단해야 하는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요. 이게 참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우리 종교인들께서 기꺼이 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면서 종교의 사회적 책임을 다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번 일을 계기로, 어, 우리가 이제 그 각 종단, 각 종교 내부적으로도 많은 성찰과 기도가 필요하겠습니다만, 또 우리 종교인들이 사회적으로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할지, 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더 아름답고 차별 없는 그런 세상을 위해서 종교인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더 깊이 고민하고 또 각 종단과 함께 협력하면서 이런 세상 만들어가는 일에 좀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 종교들이 한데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마음과 지혜를 모으는 그런 이런 자리가 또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정의평화위원회 박영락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